많습니다. 이제 to부정사라는 걸 보겠습니다. to부정사 일단 모양이 중요한데 to부정사의 모양은 어떻게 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요. 이게 용어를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 이 부가 무슨 부자냐면 아니 부자야. 정은 무슨 정자냐면 정해질 정자야. 사는 품살사자거든. 그러니까 정해진 게 없는 거야. 네, 다시 설명해 볼게요. 아, 달리다는 품사가 뭐지? 달리다. 동사지. 동사잖아, 달리다. 달리기는 품사가? 우리말로만 하고 있잖아요. 품사가 뭐지 이게? 명사지. 달리는 형용사지. 달리면서는 부사지. 그래서 동사, 명사, 형용사, 부사가 우리말은 이 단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영어를 어떻게 쓰냐면 이거를 동사에다가 to를 붙여가지고 이걸로 다 바뀔 수 있어. 그래서 정해진 게 없어요. to만 붙이면 돼. To run 하면 그게 달리다가 달리기가 될 수도 있고 달리는 될 수 있고 달리면서라는 뜻이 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정해진 게 없어요. 그래서 부정사. 그 종류가 많겠죠. 다시 정리해줄게. to부정사는 일반적으로 모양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근데 뭘로 쓰이냐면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로 쓰인다. 그치? 다 할 수 없으니까 그 중에 제일 먼저 주, 명사로 쓰이는 거 볼게. 명사로 쓰이는 건 크게 세 가지야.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야. 명사로 쓰이는 건 뭐냐면 주어로 쓰이거나 목적어로 쓰이거나 보어로 쓰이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 중에서 뭐 본다? 주어 하나만 보는 거야. 이 책의 특징이 조금 조금씩 잘라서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정확히 보세요. 다시 to부정사가 동사원형에 붙어서 to부정사가 되는데 명사, 형용사, 부사로 다 바뀌어. 근데 그 중에서 다 하지 말고 명사만 하자면 영어에서 명사란 말은 뭘 얘기하는 거야? 주어, 목적어, 보어를 얘기하는 거야. 그 중에서 주어만 하겠습니다. To orange, cut orange가 주어야. is가 동사고. 근데 주어 너무 길잖아. 그지? 그러니까 진짜 긴 주어를 뒤로 빼고요. 가짜 주어를 앞에다 써요. 이걸 가짜 주어라서 가주어라고 하고요. 이걸 진짜 주어라서 진주어라고 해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원칙인데 이렇게 쓰면 않고 어떻게 이렇게 바꾸죠. 오렌지를 자르는 것은 쉽다. 쉽다 오렌지를 자르는 것은 이런 식으로. 맞죠? 이걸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가주어 it 까지 들어왔어요. 네, 다시 해볼게요. 주어 역할한다. 명사적용법이야. 일 번에 is가 동사지. 그럼 얘가 여기서 또 뭐가 되는 거니? 주어가 되지. 주어가 됐으니까 이게 무슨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야. 근데 이렇게 안 쓴다고 했죠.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쓴다고? 가짜 주어를 쓰고 진짜 주어를 뒤로 뺀다. 해석해볼까? 어렵다. 뭐가 어려워? 오래된 습관을 끊는 건 어렵다.
To do your best가 주어야. Is가 동사야. 근데 이렇게 안 쓴다고 했죠? 어떻게 쓴다고요?
이,
Is 쓰고요. 뒤에 to do your best죠.
to,
해석은 중요하다.
그것은 중요한 너의
뭐가 중요하다? 너의 최선을 다하는 것은 중요하다. To understand this form이 주어야. is가 동사고요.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It is impossible to understand라고 쓴다. to부정사의 주어로 쓰이는 명사용법입니다. 해석은 불가능하다. 뭐 하는 게 불가능해? 이해하는 게 불가능하다. 이 시를 이해하는 게 불가능하다. to부터 language까지가 주어 is가 동사죠. it을 쓰고 뒤로 뺍니다. 이제 그래서 it is interesting, 흥미롭다.
너는
뭐가 흥미로워? 배우는 게 흥미롭다. 뭐를? Foreign language. 외국어를 배우는 건 흥미롭다. To get up early가 주어야. is가 동사고요. 이 가짜 주어죠. 뒤로 to get up early가 뒤로 빠지죠. 네, 하면
이건
이것은 좋다.
너의 건강.
너의 건강에 좋다. 뭐가?
빨리 일찍 일어나.
일찍 일어나는 것은 너의 건강에 좋다. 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같고요. 네, 지금 주어 역할을 보겠습니다. 네, 영작을 집어봅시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재미있다. is가 동사잖아. 그지? 앞에 주어가 나야 될 거 아니야? 뭐로 써야 돼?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뭐지? To meet new people is fun. 여기 쓰지만 바꾸는 게 더 많이 쓴다고 했죠? It is fun to meet new people. 이게 더 많이 쓰이고요. 골프 경기를 보는 것은 지루하다. 그러니까 이, it이 나왔다면 앞에 뭐 나와야 돼? It. 지루하다 나와야 되겠지. 아니죠. 지루하다 나와야죠. Boring. 그리고 진짜 주어를 뒤에 써야 될 거 아니야. 뭐 하는 게? To watch a golf game. 그치? 아, 여기서 아마 it, it을 여기서 준 것 같아요. 위험하다를 뒤로 줘야 돼. 여기 뭐 나와야 돼? Dangerous 나와야 되죠. 근데 뭐 하는 게 위험해? 수영하는 게 위험하지. 뭐죠? To swim이죠. Swim이라고 쓰면 안 돼요. 주어 역할을 할 수 없으니까. 주어는 명사만이 주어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려면 앞에 뭐가 붙어야 돼? to가 붙어야 돼요. 그럼 얘가 뭐가 뭐로 바뀌어? 명사로 바뀌고 그 명사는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걸 우리말도 이거잖아. 외국 사람이 우리도 공부할 때 야 달리다가 힘들어. 힘들어. 영어 우리말 잘 연습 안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달리다가 힘들어. 이상하지? 어떻게 말해야 돼? 달리기가 힘들어. 이 기, 이, 이게 이거에 해당하는 거죠. 그지?
네, 다음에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것은 쉽다. 가짜 주어 써볼까요?
E
It 쉽다.
E easy
Is easy 쉽죠. 진짜 주어 뒤로 써야 되겠죠. To catch a fish in the sea.
catch
그치? 그래서 다시 볼게. 일단 이제 to부정사로 써보겠습니다. 야채를 재배하는 건 어렵다.
To
To 재배하다가 원래 뜻이 워낙 많아서 책에 있는 걸로 해주면요. 네, 기르다 뭐죠?
grow
Grow 야채 어, vegetables 여기까지 주어죠.
vegetable
어렵다.
is
Is 어렵다.
hard,
D로 어 D로 어, 그렇습니다. D D로 시작하는데 어렵다. D D F
difficult.
어 difficult죠. 이렇게 안 쓰지? 어떻게 써? 바꾼 거 해볼래?
It difficult
It A it
is difficult to grow.
is difficult to grow vegetables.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은 재밌다. It을 쓰래 이때는 it is 재밌다.
one
Fun, fun을 썼네요. 아, fun 안 썼네 이때는. Interesting 썼네요. It is interesting. 진짜 주어 써야죠.
two play computer game.
To play 어, computer games. Games 하나 들어갈 테니까 computer games 이렇게 합니다. 그치? 네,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워낙 앞으로 이제 계속 할 거라서. 봐봐. 이제, 이제, 이제 설명을 할 거야. 이거 계속 설명할 거다. 시험 수업 때마다. 동사에다가 to를 붙이면 to부정사가 되는데 이때 뭐로 바뀌냐면 명사로 바뀌거나 형용사로 바뀌거나 부사로 바뀐다. 달리다가 달리기, 달리는, 달리면서 바뀐다. 명사는 뭐로 쓰이냐면 주어로 쓰이거나 목적어로 쓰이거나 보어로 쓰이고 주어로 쓰일 때는 잘 안 쓰고 가짜 주어 it을 앞에 쓴다. 맞아요? 형용사로 쓰일 때는 뭐로 쓴다? 명사를 수식한다. 꾸며주는 거죠. 어디서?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부사는 워낙 종류가 많아. 이거 하나하나 다 할 거야. 여섯 개 정도 할 거야. 근데 적어도 우리 뭐하면 여기까지 갈 거야. 그치? to부정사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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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이 열려야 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치? 머릿속에 그려놓으시고요. 네.